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쇼틀리입니다. 부산의 맛집을 요즘 괜찮은 것 같아요. 가는 곳마다 마다 괜찮아요. 오늘은 저번에 영상에 이어서 2부 광안리의 매력에 푹 빠지는 날입니다. 1부에서 배 든든히 고기 먹어줬잖아요. 그럼 그 다음에는 밤이 찾아오고, 밤이 찾아오면 술 한잔 딱, 그러면 생각나는 곳 바로 부산하면 해산물이고, 이거 어디 가서 먹지? 하다 보면 찾을 만한 곳 바로 이자카야. 야, 그 중에서도 광안리에서 아주 가까워요. 바로 뒤편 건물에 있는 덴이라는 이자카야 집에 가봤습니다. 일단 이자카야 처음에 가시면 이 집이 어떤지 알고 싶다, 무조건 사시미부터 먹어봐야죠. 그리고 이런 날은 사시미에 소주 딱 그냥 대선, 와, 찰져. 그냥 소주가 찰져. 그런 날 있죠. 이날 진짜 목 넘김이 그냥 찰지게 넘어가더라고요. 먹어보면 대선 맛있는 것 같아요. 이 사시미 먹었는데 와, 종류별로 다양하게 나오잖아요. 그런데 모든 생선마다마다 맛을 느낄 수 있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어느 하나도 비린맛을 느낄 수가 없었어요. 해산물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신선도입니다. 신선도만 유지되면 저렇게 사시미든 지금 화면에 보이는 튀김이든 찜이든 뭐든 상관없어요. 진짜 다 맛있습니다. 사시미 먹고 뒤로는 장어 튀김 먹어봤어요. 장어 튀김도 비릿함을 전혀 느낄 수 없는. 그리고 이 덴이라는 식당의 장점은 그건 같아요. 관광지임에도 불구하고 아기자기한 맛이 있고 테이블석도 있고 다찌자리도 있고, 그리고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아지트 같은 느낌? 자주 딱 내가 가까운 사람들이랑 찾아가서 딱 술 한잔 먹기 좋은, 완전히 나의 비밀 아지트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약간 조용한 듯 하면서 그런데도 손님이 꽉꽉 차 있어요. 손님이 너무 많아서 조용하면서도 시끄럽고, 시끄러우니까 내 얘기도 맘대로 할 수 있고, 약간 묘한 편안함이 있더라고요. 한 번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실 거면 <laughs> 빨리 가셔야 됩니다. 손님이 많아서 자리가 풀로 차더라고요.
그리고 그냥 1차만 먹고 가기 아쉽잖아요. 광안리 해변 걷다 보면 호프집도 많고 그냥 소주집도 많고 또 이자카야도 많고 그냥 눈에 밟히는 데 들어가시면 됩니다. 오늘은 광안리의 낮 배경부터 광안리의 밤 배경까지, 와, 광안리 하면 광안대교 저 view, 그냥 술 한잔 먹든 커피 한잔 마시든 그냥 걷든, 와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구독자님들도 꼭 광안리 한번 오셔서 쇼틀리가 다닌 코스대로 밥, 술, 와, 광안리의 야경까지 한번 즐겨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쇼틀리였습니다.